이번 주 우리 데이트 말이야. 내 친구 A랑 또 커플 데이트하자. 헐?
또? 아니 도대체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데이트할 때마다 애인이랑 같이 커플 데이트하자 하면 단둘이 데이트는 언제 해? 이번 주는 우리 둘이서만 만나기로 했잖아.
아, 그 참. 사람 냄새 안 나게 싫래. 뭐 그리 또 예민하게 구실까? 응? 같이 만나서 놀면 더 재밌게 놀 수 있잖아. 여러 사람이서 놀수록 더 재밌는 건 몰라? 그리고 매번 커플 데이트 할 때마다 너도 재밌고 좋아했잖아. 괜히 싫은 척 빼지 말라고.
그래, 재밌고 좋긴 한데 매번 애인이랑 커플 데이트만 했으니까 이번 주는 둘이서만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이번 주에 둘만 만나자 얘기도 미리 했던 거고.
아, 몰라. 이미 만나자고 말해놨으니까 그냥 나와. 어차피 또 같이 놀면 재밌게 놀 거잖아. 매번 같이 만나는 장소에 12시까지 나오면 됨.
남친은 항상 이런 식으로 커플 데이트만 즐겼고 남친은 A랑 절친이라 A의 여친에게도 친절하게 대해줬어요. 그러다 어느 날 남친 친구 A가 제 남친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야, 혹시 옆에 여친 있음? 여자가 여자 맘을 잘 아니까 고민 상담 좀 하고 싶은데 있으면 좀 바꿔줄 수 있어? 야야, 바꾸긴 뭘 바꿔. 그냥 나한테 말해봐. 내가 그런 거엔 또 박사 아니냐? 응? 뭔데? 뭐가 그렇게 고민인데?
남친과 A는 서로 통화하는 동안 전 뒤에서 그냥 지켜봤는데 남친은 A의 여친을 험담하더라고요.
야야야, 듣고 보니까 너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네. 안 되겠다. 그냥 헤어져. 내가 볼 땐 이건 답이 없어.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랬다. 너 걔랑 결혼 생각하고 있어? 아니잖아. 우리 아직 20대 중반이야. 젊다고. 그냥 빨리 헤어지고 새 사랑 찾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래 그래, 또 연락해. 어떻게 됐는지 알려주고.
아니 친구한텐 헤어지라 해놓고 왜 그렇게 좋아해? 아주 입이 귀에 걸린 것 같은데?
응? 아? 아니야. 귀에 걸리긴 뭐. 뭐가 귀에 걸렸다고. <laughs> 야, 나 여친이랑 화해했다. 서로 오해가 있었더라고. 그래서 오해 풀고 서로 미안하다 했어. 뭐? 여친이랑 화해했다고? 하, 정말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니까. 넌 자존심도 없냐? 아, 일단 알았으니까 끊어.
왜? A가 여친이랑 화해했대? 잘 됐네. 둘이 되게 잘 어울렸는데. 헤어지면 내심 나도 마음이 아플 뻔했거든.
잘 어울리긴 개뿔 뭐가 잘 어울리냐? 하, 진짜 이 자식은 여자 보는 눈이 더럽게 없네 정말. 남자답게 그냥 헤어지면 될 것을 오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런 식으로 계속 지켜보니 A네 커플이 싸우면 좋아했고 사이가 좋으면 극혐했습니다. 그러다 A네 커플이 심하게 싸우고 사이가 안 좋아졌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남친이 저한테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섭섭하게 했거나 잘못한 게 있으면 고칠 테니 말해보랬더니 좋아하는 여자 생겼답니다. 좋아하는 여자라니? 너 설마 아니지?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데. 혹시 너 A랑 사귀었던 여자 좋아해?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건 눈치챘으니 말이 빠르겠네. 나 걔 좋아해. 지금 둘이 헤어질 것 같아서 이참에 한번 걔랑 잘해보고 싶다.
그래서 걔네들이 싸우면 헤어지게 부추기면서 좋아했고 사이 좋아 보이면 기분이 안 좋았구나? 너 이거 A도 알아? 절친의 여친을 만나겠다니? 뇌 빵꾸 났어? 제정신이야?
안 몰라? 왠지 걔랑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든다고. 아무튼 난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아. 내 마음은 이미 다른 사람에게 가 있다고. 그러니까 너도 헛고생 말고 이만 떨어져 나가라. 아, 그리고 혹시나 말하는데 A한테 말하지 마라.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제가 아니죠. 바로 A에게 연락해서 상황 설명을 했더니 절친이었던 남친과 A는 사이가 개판 5분 전이 돼버렸고 친구 사이에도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는 바람에 남친은 주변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게 됐습니다. A네 커플은 커플들이 그렇듯 싸우다 화해하다를 반복하며 다시 잘 만나고 있더라고요.
내가 미안하다. 생각해보니 너만한 여자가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싸우면 항상 날 먼저 이해해주려 노력하고 자기가 먼저 나한테 맞춰주려고 노력한 사람이었는데 내가 너무 몰라봤다. 이제부턴 내가 한눈 안 팔고 옆에 꼭 붙어서 보필할 테니까 염치 없지만 우리 다시 시작해보면 안 될까? 너도 솔직히 나 조금은 그리워했을 거 아냐.
놀고 있네. 너 네 친구들한테 죄다 손절당했다며? 어떻게 절친의 여친을 좋아하냐? 미쳐도 정도껏 미쳐야지. 아, 꺼져! 너 같은 인간 필요 없어. 다시 연락하지 마. 재수없으니까!